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 성장 코치 우정입니다. 바디스캔, 최면을 이용한 자기 긍정문과 인간관계로 시작합니다. 바디스캔, 바디스캔이 뭐냐 하면 내 마음의 눈으로 내 몸을 들여다본다, 이런 뜻입니다. 상상 속에 내 몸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내 몸을 들여다보면 몸속에 정상적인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겠죠. 그렇죠. 상상을 해보면 정상적인 부분이 예를 들면 아주 밝은 빛, 붉은 빛깔을 띠고 있다고 가정했을 때 좋지 않은 부분은 검정색이나 또 흐린 빛깔을 띌 수도 있어요. 몸으로 이렇게 관찰했을 때 어둡거나 검정색으로 보이는 부분들에 마음의 손으로 마사지를 해서 정상적인 색깔이 될 수 있도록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면 기법을 연결시키면 참 좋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먼저 편안하게 앉으세요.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아줍니다. 심호흡을 하세요. 자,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면서 숨을 쭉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온몸이 편안한 이완 상태가 될 수 있도록 몸의 긴장을 푸세요. 신체 각 부위마다 힘이 쭉 빠진다고 상상하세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힘이 쭉 빠지는 상상을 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의 긴장이 풀리면 편안한 이완 상태가 되고, 편안한 이완 상태가 되면 마치 열 시간을 자고 일어난 것처럼 아주 기분 좋은 휴식 상태, 에너지가 넘치는 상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 정수리에서, 정수리에서부터 힘을 빼주세요. 이마에도 힘을 빼주세요.
위, 아래, 눈꺼풀에 힘을 뺍니다. 눈동자에 힘을 빼주세요. 눈 주변의 근육이 완전히 풀린다고 상상하세요. 눈 주변의 근육 하나하나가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아주 편안하게 눈동자도 완전히 힘이 빠지면서 편안하게 이완이 되고, 그래서 아무리 눈을 뜨고 싶어도 눈을 뜰 수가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어요. 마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잠에서 막 깨었을 때, 아, 오 분만 더 잤으면 좋겠다. 아, 이 상태가 너무 편안해. 정말 눈 뜨기 싫은데. 이런 느낌을 가졌던 그 습관처럼 말이죠. 그래서 잠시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요. 제가 눈을 뜨라고 하지만 뜰 수가 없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눈을 뜨라고 하겠지만 아마 눈을 뜨기가 힘들 거예요. 자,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주 좋죠. 그렇지만 정말 눈을 뜨기가 힘들 겁니다. 자, 눈에 힘을 빼고 입술에 힘을 빼주세요. 입안에 치아에 힘이 빠지고 혀에도 힘이 빠집니다. 너무 편안한 상태입니다. 자, 눈을 한번 떠볼게요. 눈을 뜨기가 힘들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눈과 이, 치아 모두 힘이 빠지고 혀에도 힘이 빠집니다. 목 뒤에도 힘이 쭉 빠집니다. 목주름의 근육이 완전히 이완이 되는 거예요. 완전히 어깨 힘을 빼주세요.
발꿈치에 힘을 빼보세요. 손목에 힘을 빼고 이렇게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지면 가슴에 힘을 빼고 배에 힘을 빼고 아랫배에 힘을 빼봅니다. 가슴과 배, 아랫배에 힘이 쭉 빠지면서 긴장이 풀려갑니다. 편안하게 둡니다. 아주 편안한 상태. 힘을 빼고 허리에도 힘을 빼고 엉덩이에도 힘을 빼주세요. 등과 허리, 엉덩이에 힘이 쭉 빠졌습니다. 허벅지에도 힘을 빼시고 양 무릎에 힘을 빼세요. 양 다리에 힘을 뺍니다. 양 발에 힘을 빼세요. 이렇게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짐을 느낍니다. 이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몸에 힘이 쭉 빠지면서 편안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편안함을 충분히 느껴보세요. 그리고 이제 저 하늘의 태양을 상상하세요. 태양, 맑은 햇빛, 맑은 햇빛이 내 몸을 환하게 비추고 있다고 상상하세요. 그리고 이 햇빛이 내 머리 정수리를 파고들면서 내 몸 전체의 빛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머리 정수리를 통해서 하늘의 햇빛이 몸 안으로 들어옵니다. 머리와 얼굴 전체를 밝은 빛이 밝게 채워줍니다. 이 빛이 내 목을 채우고 어깨를 채워줍니다. 가슴에 오장육부를 가득가득 채워주고 있습니다. 복부와 허리 전체를 밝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맑은 빛이 허리를 채우고 엉덩이를, 허벅지를 채워줍니다.
무릎을 채우고 다리를 채워줍니다. 발목을 채우고 이렇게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밝은 빛이 내 몸을 가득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내 몸이 밝은 빛으로 가득 채워졌다고 상상하세요. 내 몸이 아주 밝아졌어요. 밝은 빛, 아주 환한 내 몸을 느끼고 체험합니다. 이렇게 밝고 환하게 빛이 채워진 상태에서 이제 내 마음의 눈으로, 내 마음의 눈으로 내 몸 안을 들여다볼 겁니다. 내 몸 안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시경을 한다고 생각해도 좋아요. 내 마음의 눈으로 내 몸을 안에 들어가서 살펴볼 겁니다. 건강한 부분은 어디고 어떤 색깔이고 또 건강하지 않은 부분은 어떤 색깔일까 미리 안을 들여다보세요. 모든 세포 하나하나를 들여다보세요. 우리 몸의 장기들을 들여다보니까 어떠신가요? 자, 조금 더 내려와 볼까요? 가슴 안을 들여다봅니다. 어깨와 가슴, 심장과 간, 비장, 모든 오장육부들 중에 자, 편안하게 들여다봅니다. 위장과 대장, 소장은 어떻게 생겼나? 내 마음의 눈으로 내, 내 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내려옵니다. 내 허리, 엉덩이, 신장, 방광도 들여다보시고 발목, 다리, 발가락까지 내 몸 전체를 쭉 들여다봅니다. 이렇게 내 몸을 들여다볼 때 정상적인 부위는 아마 좀 밝은 빛깔 아니면 붉은 빛깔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몸이 조금 아프거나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약간 어두운 빛깔, 검정색에 가까운 빛깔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몸이 아픈 부위를 한번 찾아보세요.
내 몸 어디가 안 좋은가 느낌일 수도 있고 이미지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몸에 좀 안 좋은 부위가 느껴지거나 눈으로 상상이 되시면 고개를 끄덕끄덕 해보세요. 이제 안 좋은 부위가 어느 정도 크기인지를 보세요. 크기가 어느 정도 크기고 어떤 모양의 어떤 색깔인지를 보세요. 혹시 소리가 들리나요? 느낌은 어떤 느낌인가요? 느껴보세요. 만약 안 좋은 부분이 우리 사람처럼 말을 한다면 어떤 말을 할까요? 아파요? 답답해요? 외로워요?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처럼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아서 그런 신호를 보내줘서 너무 고맙다라고 감사의 인사를 보내고 아프다고 말해줘서 고맙다고 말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사과를 하세요. 그동안 너 너무 아프게 만들어서 미안해. 너를 잘 돌봐줘야 되는데 잘 돌봐주지 못해서 미안해. 앞으로 잘 돌봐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마음의 손으로 마사지를 하게 될 겁니다. 그 부분을 마음의 손으로 사랑의 약을 발라줄 거예요. 마음의 손으로 아픈 부분에 사랑의 약을 발라주면서 마음의 위로를 해줍니다. 그동안 아프게 해서 정말 미안해. 앞으로는 너를 잘 돌봐줄 거야. 앞으로는 아프지 않도록 해줄게. 나는 충분히 자격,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나는 충분히 보호받을 자격이 있어. 내가 잘 돌봐줄 거야. 나는 원래 건강할 수 있도록 태어났어. 백 세 이상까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태어났어. 그동안 내가 널 잘 돌보지 못했어. 그래서 내가 많이 아팠구나. 이제부터 내가 널 잘 돌봐주고 건강해질 수 있도록 지켜줄 거야. 반드시 좋아질 거야. 모든 세포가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날 거야. 너는 건강과 행복을 보장받았어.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충분히 너는 그럴 자격이 있어. 이렇게 계속 마사지를 해주세요. 사랑의 마사지를 계속 해주면 검었던 아팠던 부분이 점점 줄어들고 줄어들고 줄어들 거예요. 색깔이 옅어지고 옅어지고 옅어질 거예요. 모든 빛깔이 전혀 없어지고 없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건강한 세포와 똑같은 빨간 빛깔을 만들 거예요. 난 네가 참 좋아. 난 너를 사랑해. 그리고 건강해질 거야. 너와 가장 친한 친구가 될 거야. 그동안 정말 미안해. 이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이렇게 마사지를 해서 모두 나쁜 부분이 없어지고 완전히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나도록 마사지를 합니다. 자, 모두 건강한 세포로 다시 바뀌었으면 고개를 끄덕끄덕 해봅니다. 네, 상상 속에서 저렇게 모든 세포, 건강한 세포 이렇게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내 가슴 깊숙한 곳에 또 밝은 빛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밝은 빛은 생명의 빛이고 사랑의 빛입니다. 사람에 따라 빛의 색깔은 다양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황금빛, 어떤 사람은 흰색, 어떤 사람은 빨간색, 여러 색깔로 상상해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나만의 색깔의 빛이 가슴 깊숙한 곳에서 맑고 환하게 빛이 납니다. 빛이 점점 밝아지면서 가슴 전체를 밝고 환하게 채웁니다.
빛이 위로는 목을 타고 얼굴, 머리 전체를 밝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아래로는 가슴과 엉덩이, 발목, 발끝까지 환하게 빨간 빛이 내 온몸을 밝게 환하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 생명의 빛이 내 몸을 가득가득 채워줄 때 내 몸은 건강한 세포로 다시 되살아납니다. 자, 이제 빛이 내 몸 밖으로 내 몸 크기의 빛의 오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머리 크기의 빛이 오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깨, 가슴 크기의 빛을 모으고 만듭니다. 이렇게 몸통 크기의 보호막을 만듭니다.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세요. 누에고치가 애벌레를 둘러싸고 있는 것처럼 빨간 빛이 내 몸을 둘러싸고 이렇게 밝은 빛으로 둘러싸여진 내 온몸을 느끼세요. 빛은 사랑의 빛이고 생명의 빛이고 나를 보호하는 빛입니다. 빛을 보호하고 보호를 받는다는 것은 건강한 사랑의 에너지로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행복의 에너지로 넘쳐납니다. 나는 빛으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나는 빛 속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빛 속에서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빛은 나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 편안한 느낌, 온전하게 건강해진 느낌을 느끼세요. 이제 동해바다를 상상합니다. 동해바다, 동해바다로 가봅니다. 동해 일출을 보신다고 생각하세요. 어쨌든 동해바다에, 저 넓은 바다에 태양이 떠오른다고 상상하세요. 밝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주 강렬한 태양의 빛을 발산하고 있어요. 빛이 온 세상을 밝게 해주면서 이제 햇빛이 내 몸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 햇빛을, 이 빛을 바라보면서 내 몸은 더욱더 건강해지고 완전히 내 몸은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납니다. 태양이 더 높게 떠오릅니다. 저 바다 위에 더더 높게 떠오르면서 세상을 완전히 밝게 밝게 비춰줍니다. 태양을 바라보면서 내 몸은 완전히 건강해집니다. 완전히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나 나는 완전히 건강해졌어요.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세포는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났습니다. 나는 열정이 넘칩니다. 나는 에너지가 넘칩니다. 이 에너지가 넘치는 편안한 마음으로 잠시 후 내가 나에게 들려주고 싶은 자기 긍정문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나는 사람들 앞에 서면 말이 잘 나옵니다. 나는 멋지게 강의를 잘하고 있습니다. 나의 강의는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실행하고 싶은 강한 욕구를 느낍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듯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큽니다. 나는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사람들이 통합적 건강을 설계하고 이루어가도록 돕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좋습니다. 나는 매 순간, 순간에 집중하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내 앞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좋으면 좋은 대로, 기쁘면 기쁜 대로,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나는 삶에서 만나고 스치는 모든 인연이 있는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변화, 치유, 성장의 모델, 어웨이크너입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목표 설정을 찾도록 돕는 성장 전문가입니다. 나는 공감, 소통 전문가이며 커뮤니케이션의 전문가입니다. 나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사람입니다. 나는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신체의 소유자입니다. 나는 부를 통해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주고 주고 또 주는, 그래서 돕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부를 통해 마음이 힘들고 환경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스스로 힘을 갖게 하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어 행동하도록 만드는 사람입니다.
나는 최면 NLP 자연치유학 교수입니다. 나는 독서 모임을 통해 독서로 스스로 치유하는 힘을 키워주는 사람입니다. 나는 배운 것은 모두 실행하는 아웃풋의 달인입니다. 나는 지식과 경험을 나누는 메신저입니다. 나는 데이터 전문가로서 원하는 일을 하는 시간의 자유를 얻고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경제적으로 풍요로우며 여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돈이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꿈을 이루도록 돕는 자원으로 활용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내 미래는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고 바람에 걸리는 것 없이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삶에서 깨달음을 얻고 영적, 영적 성장을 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이 운을 부르고 돈을 부르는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하는 말들이 사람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키워주는 사람입니다. 나는 매일 매 순간 왠지 큰 행운이 생길 것 같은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큰 사람입니다. 나는 나의 목소리를 사랑합니다. 나는 자신감이 넘칩니다. 나는 내 삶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존재 자체로 큰 영감을 주는 사람입니다. 네, 이렇게 인간 관계에 대해서 내가 또는 자기 자신에게 이런 긍정문을 자기 자신에게 맞게 이렇게 들려주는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큰 에너지로, 충만한 에너지로 충분히 느껴보시고요. 이제 깨어날 텐데요. 깨어나시면 아주 기분이 좋고 온몸에 에너지가 넘치면서 편안한 상태로 깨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다섯에 깨어납니다. 하나, 머리가 맑아집니다. 둘, 에너지가 넘칩니다. 셋, 온몸이 가볍고 상쾌합니다. 넷, 이제 눈 뜰 준비하세요. 다섯, 눈을 뜹니다. 깨어나세요. 깨어나세요.
자, 오늘 바디 스캔과 또 마음의 눈으로 내 아픈 부위를 이렇게 바디 스캔을 해봤고, 아픈 부위를 마음으로 어루만지면서 이렇게 치유도 해보고요. 자, 온 빛이 내 몸을 감싸 안고 보호를 해주고 또 나에게 해주는 자기긍정 암시문으로 이렇게 함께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요. 여러분의 삶을 응원드립니다. 매일 매 순간 지금에 깨어서 매 순간이 감사와 행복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